알로라 민형입니다. 오늘의 포켓몬 카드 스토리는 코바르온, 테라키온, 비리디온, 케르디오 성검사 포켓몬에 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코바르온, 테라키온, 비리디온은 전설의 포켓몬이지만 케르디오는 환상의 포켓몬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코바르온, 테라키온, 비리디온, 케르디오 이 네 마리는 알렉산드로 뒤마의 삼총사라는 작품이 달타냥의 모험이라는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고 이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는 주인공 달타냥과 삼총사를 모델로 만들어진 포켓몬들입니다. 제가 태어나기도 전인 1987년에 만들어진 작품이므로 간단하게 줄거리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주인공 달타냥이 코끼리의 크기에 대한 문제로 파리로 상경하는 것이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그러다 파리의 거리에서 우연히 만난 콘스탄스의 매력에 빠져 그녀를 지키기 위해 총사대에 들어가기로 결심하고 우연치 않게 총사대에 실력 있는 삼총사 아토스, 포르토스, 아라미스와 신뢰관계가 생겨 이 네 명이서 다양한 사건을 해결하는 줄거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주인공 달타냥이 케르디오, 아토스가 코바르온, 포르토스가 테라키온, 아라미스가 비리디온의 모티브가 된다고 하네요. 미디어에서는 포켓몬스터 극장판 큐레 무대 성검사 케르디오에서 등장하며 기존의 총사대였던 삼총사와 총사대에 들어가려는 달타냥의 관계가 잘 드러나듯 케르디오는 코바르온과 테라키온, 비리디온이라는 성검사 포켓몬을 따르는 네 번째 성검사 포켓몬으로 그려집니다. 그럼 각각의 포켓몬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코바르온은 강철과 격투 타입을 지닌 포켓몬으로 이름의 유래는 금속 중 하나인 코발트에서 나왔다고 하네요. 외형은 가젤에서부터 가져왔고 태어나면서부터 리더의 품격을 몸에 지녔다. 흉포한 상대도 코바르온의 앞에서는 온순하다 라는 도감 설명을 통해 성검사의 리더적 존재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바르온과 관련된 카드로는 BW 확장팩 제2탄 레드 컬렉션의 슈퍼 레어 등급의 코바르온 카드를 확인해 볼 수 있으며 BW 확장팩 제7탄 플라스마 게일의 홀리 엣지와 강철 탄환이라는 기술을 가진 코바르온 EX가 있습니다. 썬문 강화 확장팩 다크오더에서는 메탈 심볼이라는 특성을 가진 코바르온 GX도 수록되었습니다. 테라키온은 바위와 격투 타입을 지닌 포켓몬으로 점토를 구운 것이라는 뜻을 가진 테라코타가 이름의 유래라고 하네요. 외형은 들소를 연상하게 하며 차원이 다른 파워의 소유자, 작은 포켓몬을 괴롭히는 상대를 철저히 때려 눕힌다 라는 도감 설명처럼 성검사 4마리의 종족치 중 공격이 가장 높습니다. 테라키온과 관련된 카드로는 BW 확장팩 제2탄 레드 컬렉션에 코바르온과 함께 수록된 슈퍼 레어 등급의 카드가 있으며 BW 확장팩 제5탄 드래곤 블라스트의 암석 떨구기와 펌프 스매시 라는 기술을 가진 테라키온 EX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비리디온은 풀 격투 타입의 포켓몬으로 청록색을 가진 영어 단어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하네요. 외형은 사슴을 연상하게 하는데 테라키온이나 코바르온의 각진 디자인에 비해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달타냥의 모험에서 아라미스가 여장남자였다는 설정 때문인 것 같네요. 재빠른 몸놀림으로 상대를 농락해 포켓몬을 지킨다고 전설로 전해져 온다 라는 도감 설명을 보면 비리디온이 가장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있을 것 같지만 성검사 포켓몬의 스피드 종족치는 모두 108로 동일합니다. 비리디온과 관련된 카드로는 BW 확장팩 제2탄 레드 컬렉션에 다른 두 마리와 같이 슈퍼 레어 카드로 수록되었으며 BW 확장팩 제9탄 메갈로 캐논에 어린풀 바람이라는 특성을 가진 비리디온 EX가 수록되었습니다. 썬문 강화 확장팩 플라스마 스파크에서는 더블 드로우와 센싱 블레이드, 브리즈 어웨이 GX라는 기술을 가진 비리디온 GX가 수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르디오는 물 격투 타입 포켓몬으로 물의 요정 켈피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망아지 포켓몬으로 분류되지만 외형은 유니콘에서 가져왔으며 앞에 세 마리와 다르게 폼 체인지가 가능합니다. 통상 형태에서 신비의 칼이라는 기술을 배우게 되면 가고의 모습으로 폼 체인지하게 되는데요. 폼 체인지 시 뿔이 푸르고 강력하게 변하며 머리에는 비리디온, 테라키온, 코바르온을 연상하게 하는 세 개의 털이 돋아납니다. 하지만 폼 체인지한 것 치고는 메로에타나 쉐이미와 다르게 외형만 변할 뿐 타입이나 능력의 변화는 전혀 없습니다. 케르디오와 관련된 카드로는 BW 확장팩 제6탄 콜드 플레어에 수록된 달려나가기라는 특성을 가진 케르디오 EX 카드가 존재하며 XY 브레이크 확장팩 환상전설 드림 컬렉션에서는 풀 일러스트의 카드도 수록되었습니다. 썬문 강화 확장팩 스카이 레전드에서는 홀리하트라는 특성을 가진 케르디오 GX가 수록되었으며 소드실드 스타터 세트 V물에서는 케르디오 V 카드가 수록되었습니다. 환상의 포켓몬이어서 그런지 앞선 세 마리보다 관련 카드가 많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성검사 포켓몬들의 포켓몬 카드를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 추가 의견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민바.